안녕하세요. 하연이입니다. 제가 어떻게 웅크리가 하게요. 스크립트 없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이 점 일 버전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보, 배고픔 여기 위에 보이십니까? 웅크리기도 있고 점프, 점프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거 보이시면 경험치 보이세요? 이것도 있고 걸어다니면 진짜 에이치보답니다. 방금 좋습니까? 제 목소리가 왠지 달라지는 느낌인데 나물 좀 캐줘 여러분. 여러분 이거 아주 신기한 기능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세상 최초로 마인크래프트 핸드폰으로 드디어 나온 맵입니다. 이게 뭐야? 안 바뀌었죠? 아, 이렇게 해주구나 이건. 이거 다 캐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재밌을 것 같네 이거. 진짜 제가 드디어 겨우겨우 찾아 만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십오 분 안으로 이걸 끝내려면 진짜 십오 분 안에 못 끝내면 제가 이거 제가 영상을 못 찍어요. 못 올려요. 업로드가 거부됐다고 돼 있거든요. 난 죽을 수밖에 없었어. 미안해. 배고프면 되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기 좀비들이 있는데 무서워서 제가 어쨌어요. 아 배고파. 먹을 거 없어. 미친. 뭐 소대가리 하면 뭐야. 찬스. 셋인데 얘네들도 켜야 됩니다. 어, 여기 한 명 있네요. 넌 다 컸으면서 불을 왜 먹니? 엄마한테 혼날래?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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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일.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조합도 만들어볼까요?
아, 재미있네, 재미있어.
운이 좋은 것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저에게 뭔가 불행한 일이 생기면 이 가면에 운의 힘이 점점 쌓여갑니다. 운의 힘이 강해지면 가면이 빛나고 그 힘이 최고치에 이르면 믿기 힘들 정도의 대박 행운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죠. 제 아무리 힘이 세고 빠른 사람도
이 경험치하면 인챈트 테이블에서 인챈트 할 수 있거든요.
아름다운 아가씨, 나의 사랑스러운 클레오파트라예요. 정말 괜찮습니다. 피라미드 파워 충전 완료. 덤비는 건 좋은데
음, 제가 말을 제대로 못하겠네요, 이게. 멍하게 있어서 제가 지금. 밤이 될 때까지 빨리 끝내야 되니까 됐습니다. 작업대. 클릭, 우리. 초콜릿, 침대, 설치, 보트, 이렇게. 아, 야, 지금까지 뭐, 뭐 달라진 게 없네요, 여러분. 이거, 나무, 곡괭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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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니, 이걸 이렇게 해야지. 동굴로, let's go! 설마 벌써 가자마자 좀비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십오 분, 어, 이 편도 있을 거니까, 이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어이 여기까지 보물을 찾으러 왔군요. 좋다. 이번에도 피라미드 파워로 이겨드리겠습니다.
아, 배고픔이 달아서 배고파요, 여러분. 여기 갈 때는 목숨도 달 수 있습니다. 지, 지식사 할 수도 있고, 배고파요. 이게 너무나도 배고파요, 저 지금. 고기가 안 보여. 고기가 안 보여. 동굴도 안 보여. 동굴도 안 보여.
이 정도는 피가 찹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부터는 못 찹니다. 달리기도 하지.
방 곳곳에 덫이 설치돼 있어. 이거 생각보다 꽤 용이한데.
<laughs> 명성대로군요. 덫이 있는 걸 눈치채다니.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리신 모양이군요.
겁먹을 거 없어. 화면이 빛나고 있지 않으니까. 어? 그건 아까 낮에 운의 힘을 모두 써버렸다는 뜻이라고.
저, 저, 여긴 제가 만든 곳입니다. 숨겨둔 비장의 카드가 있다고요. 이만큼 불행한 일을 겪었으면 충분합니다. 피라미드 파워 충전 완료! 이제 완벽합니다. 시작하죠. 손가락 하나 까딱 않고 운으로 이겨드리겠습니다.
얍, 얍, 얍. 이게 인벤 이게 최대입니다, 여러분.
운의 힘은 그 어떤 것으로도
아직 몇 분 더 남았으니 더 돌아다녀보죠. 아무튼 수치네. 나이는 쉬움을 해놨고요. 애들 별로 안 나오고. 이렇게 하죠.
운 좋게 보물이 생겨서 피라미드 파워가 다시 떨어진 모양인데 그래? 불행으로 힘이 쌓인다면 행운으로 힘을 없애버리면 되지. 그 운의 힘을 바닥나게 했었어. 누가 가시지?
음, 음, 원래 동물 캘 때 경험치가 나오는데 여기서 안 나옵니다.
보물을 더
응? 오, 나왔네요, 경험치. 오, 또 나왔어. 야, 밤 된다, 밤 된다. 자야겠다, 자야겠다. 밤에서 수도가 오네. 에이씨, 나 배고프다. 채소 뛰어다니지 말아야겠습니다, 여러분.
내 보물이 다 없어질 것 같아.
왜 서로 손해보는 싸움은? 아니, 저 덫이 자신을 공격하기 위해 만든 거라면?
음.
됐다.
어, 어떡해, 아줌마씨? 미친 추적도 도착해라. 아, 다들 생각하는 건 거기서 거기네요.
여기 좀 보십시오. 감당하는 보물들로 가득한데?
모두를 가져갈 건 친구들을 하다. 날 보시면 찾아! 찾아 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당신들이 폭탄을 터뜨리는 다음에 어디론가 나가버린 거잖아! 그게 아니! 당신이 또 무슨 비밀장치를
이 정도 갖고 가고요. 또, 이거를 지나지요.
이게 다 조커 때문에 힘이 떨어져서 그런 거라고요.
오! 저쪽에서 처형되면 운의 힘이 많이 쌓이지 않을까?
내가 행운이 무슨 소용입니까? 조용히 해!
나에게 어디 있는지 어서 말해! 말하지 않으면 저승으로 보내주겠다.
불행의 연속이었던 나의 인생이.
끝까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저의 행운엔 항상 불행이 따릅니다. 운이 좋다고 인생이 행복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 하늘의 별처럼 언제나 빛나고 싶었습니다. 떠올랐다 가라앉았다 했던 저의 힘은 마지막으로 깊숙이 가라앉은 채 내다봅니다.
그렇게 귀한 얘기지.
떨어지는 별똥별은 마지막까지 자기 몸을 빛내잖아.
네?
난 절대 포기 같은 건 안 해. 행운을 내 손으로 가져오고야 말겠어.
가져와요?
조커님, 뭘 어쩌시려고요?
<laughs> 내가 좀 써보려고. 피라미드 파워를.
자, 십사 분쯤에 영상 끝나고 일 편이라고 쓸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난 그냥 불행을 불러올 거야. 그 다음엔 당신의 힘을 일으키면 되는 거고.
네, 여기 가보고, 여기 가보면 또 차이 나오죠.
불행을 불러요.
좀비가 안 나오네. 다른 이 쉬움에서 별로 안 나오나 보네요. 나오는 뭐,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싸 막장.
내가 폭발시킨 거야. 아까 당신한테 던졌던 보물에 몽땅 폭탄을 설치했거든.
신세계들이 벌써 소중한 보물들이 다
좀,
알고 있어. 모두 폭발시켜서
미래 완성.
안녕하세요. 저는 은혜 마술사 실버 아추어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해설이 돌아왔습니다. 해설에 앞서 질문 한 가지. 여러분은 혹시 나비 효과라는 말을 알고 계신가요? 지구 어딘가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했을 때 그 날개 아주 작은 움직임이 원인이 되어서 결국엔 지구의 다른 어딘가에 커다란 태풍을 일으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사소한 일이 엄청난 결과를 야기할 수 있다는 뜻이지. 그리고 방금 이집트에서 시작된 나비 효과가 있었지요. 어떤 일이 연달아 일어나는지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이 판 기대해주세요. 뿅!